딸만 낳는다는 이유로 며느리와 손녀 다섯 명을 쫓아낸 시어머니. 그날 아이들의 울음소리는 마당을 메웠다. 세월은 흘러 홀로 늙어가던 그녀는 결국 쓸쓸한 장례식을 맞이했다. 조문객도 드물고 곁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그 순간 장례식장 앞에 고급 세단 다섯 대가 줄지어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것은 검은 한복을 입은 다섯 명의 여성들. 기품 있고 당당한 모습, 모두 의사로 보이는 전문인들의 아우라. 그들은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말했다. 저희는 고인의 딸들입니다. 차에서 내린 것은 검은 한복을 입은 다섯 명의 여성들. 기품 있고 당당한 모습, 모두 의사로 보이는 전문인들의 아우라. 그들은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말했다. 저희는 고인의 딸들입니다. 그들이 들고 온 건 원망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 고향에 세울 말순 의료센터 계획이었. 평생 아들만 원했던 할머니의 신념은 딸들의 성공 앞에서 완전히 뒤집혔다. 이 이야기는 말해준다. 피는 결국 이어지고 차별은 결국 무너진다. 그리고 진짜 자랑스러운 후손은 사랑으로 자란다.